아유, 우리 엄마가 살았으면 이런 것도 봤으면
<laughs>
얼마나 좋을까.
작은 며느리한테
그러니까
이런 거를 받았으면은,
그러게 말이다. 그러니까 오래 살면 좋은 것도 많이 본다니까.
어. <laughs> 그러니까 누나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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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어?
그렇게 오래 살고 싶은 의욕이 없어 나.
왜 없어?
음.
조금 가다 한 번씩 쓴다 하더라고. 지가 알아서 또 가는 거지.
왜 가다 쉬어?
어, 아까 그랬잖아.
다 먹었어.
이거는 작아서 갖고 다니면서 하기도 쉽겠다.
응. 그러니까 내가
그치? 어.
그러니까.
좋아갖고 사람들도 권하고.
그러니까.